오늘은 영천시 북안면에 있는 도계서원을 방문했습니다. 이 건물은 노계문학관입니다. 아, 노계 박인로는 천오백육십일 년 영천시 북안면 도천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십삼 세에 대승음 칠언절구를 써서 세인을 놀라게 했습니다. 삼십이 세 때 임진왜란이 발발했고 의병에 참전하여 삼십팔 세 때 태평사를 지었습니다. 나라를 근심하는 충효사상, 평화와 태평성대가 계속되기를 염원하는 충정이 이 시에 깔려 있습니다. 나라가 한쪽으로 치우쳐서 해동에 버려져 있어도 기자에 끼친 풍속 고금없이 순박하고 인정이 두터워 조선 건국 이후에 이백 년간 예의를 숭상하니 우리의 모든 문화가 한당송과 같이 뛰었더니 섬나라 롱켜의 많은 군사가 일조에 갑자기 쳐들어와서 수많은 우리 결의가 칼빛 따라 놀란 혼백 들판에 쌓인 뼈는 산보다 높이 있고 큰 돕과 큰 고을은 성냥류와 여우의 소굴이 되었거늘. 삼십구 세에 무과에 급제하고 이십 년간 군을 근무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노계가를 지었습니다. 사십일 세 때는 조홍시가를 지었습니다. 선조 삼십사 년 한음 이덕형을 찾아가 접대로 내어놓은 홍시감을 보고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지은 시입니다. 쟁반 가운데 녹인 일찍 익은 감이 곱게도 보이는구나. 유자가 아니라도 품고 싶기도 하다마는 품어가도 반길 사람 없어 그것을 서러워하노라. 조홍시가입니다. 네, 노계 박인로. 오십삼 세에 독락당을 지었고 오십칠 세의 소유정가, 육십구 세에 이반별곡, 칠십 세 영남가, 칠십이 세에 권주가 상사가, 칠십육 세에 노계가, 팔십이 세 영천 도천리에서 별세하였습니다. 노계 박인로. 자연의 삶을 노래한 노계 박인로. 천오백육십일 년 영천시 도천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십삼 세에 한시 대승음을 써서 세인을 놀라게 했고 삼십팔 세에 태평사를 지었습니다.
삼십구 세에 문과에, 무과에 급제하여 수문장과 선전관을 제수받았습니다. 삼십이 세 임진왜란 발발해서 의병으로 참전했습니다. 사십일 세에 한음 이덕형을 만나 조홍시가를 지었습니다. 사십오 세 통주사가 되어 선상탄을 지었습니다. 오십일 세에 사제에서 이덕형과 종류하고 사제곡 누황사를 지었습니다. 천육백십이 년 오십이 세 때 졸업한 만호직에서 물러나 도산서원 참례를 했습니다. 오십이 세 이후 독락당을 찾아 이언적의 유독을 추모하며 독락당을 지었습니다. 오십칠 세에 소유정가를 지었습니다. 육십구 세에 이밤 이십구 곡을 지었습니다. 칠십오 세에 영남가를 지었습니다. 칠십이 세에 권주가 상사가를 지었습니다. 칠십육 세에 노계가를 지었습니다. 노계의 경치와 생활을 노래한 노계가입니다. 천육백사십이 년 팔십이 세로 도천리, 영천 도천리에서 타계하였습니다. 전체 약력입니다. 이 약력은 조금 전에 다 소개한 내용들입니다. 조선시대 문인이자 무인이었던 노계 박인로는 천육백십이 년 오십이 세에 무인의 길을 마감하고 고향으로 돌아와 인생의 후반을 열게 됩니다. 꿈에서 얻은 박인로의 좌우명은 성경충효입니다. 대승엄. 자주 낮잠을 깨우는 뻐꾸기 소리 어찌 시골 사람 마음을 재촉하는가. 저 서울의 낙양의 화려한 처마에 울어 밭갈기를 권하는 새가 있음을 알려라 라는 내용입니다. 선상탄. 전쟁 중에도 붓을 놓지 않았던 노계 박인로입니다. 노계 박인로, 무인이자 무, 문인입니다.
서양의 동시대 인물 셰익스피어가 보입니다. 그리고 몽테뉴가 보입니다. 동시대 사람입니다. 미켈란젤로, 어, 또 스피노자, 네, 데카르트, 네, 토마스 홉스, 갈릴레오 갈릴레이, 어, 세르반테스, 셰익스피어. 박인로의 작품 활동을 쭉 지도로 살펴보았습니다. 몽견주공기, 무화옹전, 태평사, 사제곡, 독락당. 이런 시들이 문학관에서 쭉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노계 박인로의 작품집, 전시되어 서적들입니다. 원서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계문학관 운영시간입니다. 화요일에서 일요일, 공휴일 포함합니다. 노계 십이도 보입니다. 인근 호수도 보입니다. 도계서원이 보입니다. 이것은 도계서원 입구 모습입니다. 도계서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계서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계서원 전체를 쭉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남향이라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겨울철이라서 나뭇가지들이 지금 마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도계서원 앞 원두평 저수지를 따라가면 노계 선생, 노계 선생 묘소가 나옵니다. 도계서원이라는 것은 이 지명을 따라 도계 선생님의 호를 따라서 노계 선생님입니다. 그 지금 노계 묘소를 방금 보았습니다. 내려오면서 노계문학관을 지금 다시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노계문학관 전체의 모습입니다. 노계집 목판 원본이 지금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문학관 전체 배치도입니다. 노계문학관에서 많은 자료를 제공해 주신 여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